문제 조건에 A점은 P, 삼, 여기가 삼이고요. Y좌표가 여기서 이렇게 수선 내려보면은 요 수선의 발이 A가 P니까 여기가 P에 떨어질 거고, B에서 쭉 또 수선 내리면은 얘는 Q에 떨어질 거예요. 근데 지금 주어진 이차 함수가 일 차항이 없는 이차 함수다 보니까 Y축의 대칭일 겁니다. 그러면은 Q는 마이너스 P랑 일단 같겠죠. 그리고 D점 좌표가 일이니까 얘가 지금 일, 마이너스 일이고요. 여기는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요렇게 돼요. 문제 조건을 보니까 사각형의 넓이가 사각형의 넓이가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A의 최대값이에요. 자, 그러면은 일단 요 사다리꼴이죠. 이 사각형이 사다리꼴인데 사각형의 넓이를 좀 구해봅시다. 넓이를 구해볼 건데, 음, 요 가로 길이 있죠. 요거 요 윗변 길이, 윗변 길이가 요 길이랑 똑같아요. 요 길이. 근데 Q랑 마이 이게 대칭이라 가지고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으니까 그냥 Q 두 배 하면 되겠죠. 그래서 요 길이는 그냥 이큐라고 씁시다. 이큐. 그리고 요 길이는 이죠. 이 길이는 이. 그 다음에 음, 그 다음에 높이가 여기가 삼이고 요 밑에가 마이너스 일이거든요. 높이는 그래서 사입니다. 그럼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음, 높이가 사고 곱하기 위에가 이큐 밑에가 이가 되죠. 그러면은 날려주면은 얘가 사큐 플러스 사 이렇게 될 거예요. 사큐 플러스 사고 어, 그림 보시면은 이게 지금 Q가 일보다 작아야 되는 것 같죠. 그래서 Q가 영에서부터 일 사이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. 어, 근데 이 그림이 이 A 값이 정해져 있지가 않기 때문에 꼭 이렇게 돼야 되는 건 아닌 것 같기도 한데, 그러면 일단 요건 좀 빼놓을게요. 이렇게 해놓고 요게 일단 자연수 되면 돼요. 요게 자연수. 그러면은 Q는 뭐 사분의 얼마 하는 자연수, 사분의 자연수 이런 꼴이 되면 되겠죠. 사분의 얼마 하는 게 되면 될 것 같은데, 이때 자연수 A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연수 A의 최대값. 일단은 Q값 중에 제일 작은 게 뭐가 될 수 있냐면은 Q값이, 그리고 Q가 지금 양수거든요. Q가 여기 있어서 양수니까 Q 중에 제일 작은 거는 아마도 사분의 일이겠죠.
Q가 사분의 일. Q가 사분의 일이면은 여기 B점 좌표가 얼마가 되냐면은 사분의 일, 삼이 돼야 돼요. 그럼 요거를 요 이차 함수식에다 대입을 한번 해보면은 삼은 저기 x에 사분의 일 들어가면 십육분의 일 a 되죠. 그럼 따라서 a는 사십팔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그럼 만약에 저기 q가 사분의 이도 되거든요. 그러면은 사분의 이, 뭐 이분의 일이라고 하면은 또 이분의 일인 경우를 한번 확인해 보니까 b는 이분의 일, 삼 이렇게 될 겁니다. 그럼 이것도 아까 있던 이차 함수식 여기다 대입을 하면은 삼은 사분의 일 a가 돼요. 따라서 a 값은 십이가 되는 거 알 수 있죠. 하나만 더 해봅시다. Q가 사분의 삼이면은 B점 좌표가 사분의 삼, 삼이 돼요. 자, 그러면은 또 대입을 하면은 삼은 십육분의 구 에이죠. 따라서 얘가 a 값이 어, 삼분의 십육 이렇게 될 거예요. 보다시피 Q의 값이 커지면은 Q의 값이 커지면은 Q 값이 여기 y는 ax 제곱의 요 자리에 들어가요. 그러니까 얘 값이 커지면은 지금 이 값은 삼으로 고정되어 있는 거고, 그죠? y좌표는 삼인데 여기 들어가는 x 값이 커지면은, 그러니까 q의 값이 커지면은 얘가 일정한 상황에서 얘가 커지면은 a는 점점 작아지겠죠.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q가 제일 작을 때, q가 제일 작을 때가 사분의 일이거든요. 사분의 일일 때 나온 이 a가 a의 최대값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답은 사십팔이 되겠네요.